우와.
아, 산에 갔을 때는 저런 맛도 있어야죠. 그 뭐 온돌방에 찾아옵니까 그런 거?
네네네. 야, 88세십니다. 이것도 뭐야? 장작 패기? 설마? 어?
장작 패신다고요?
와, 한 방에 그냥 쪼개집니다.
88세의 장작 패기가 가능한 겁니까?
아이고, 야, 공기 좋다. 아하, 칫솔이 어디 있냐?
Surely you know standing by to catch you when you fall, seeing it through.
아, 여기구나.
어우, 소금으로
아,
머리를 또 깎으려면 준비를 또 해야지. 박사님도 알다시피 수염보다 빨리 자라는 게 머리카락이에요.
예.
더 빨리 자라요.
아, 그러면 매일같이.
매일이죠. 저는 매일 제초 작업을 하죠.
아, 아.
매일 제초 작업이 면도 크림을 발라서 면도
그냥 간단하게 그냥 밀어붙이고.
우리가 면도하는 장면은 많이 봤어.
한 번에 다 가는 걸.
저런 장면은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자, 이제 제초 작업이 들어갑니다. 우선 뒤부터 깎아야 돼요, 이거는. 거울 없이도 그냥 이 손이 거울이야, 손이. 이걸로 봐가면서 그냥.
그냥 감각으로.
아니, 와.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쌍라이트가 반짝반짝 빛나는 거구나.
와. 그러니까요.
이야.
항상 정갈하게.
아, 완성. 아, 살결이 벌써 매끈매끈해진 걸 느끼네. 어이구, 어휴, 이 머리까지도 매끈매끈하네.
오, 진짜, 진짜 광이 나네요. <laughs> 아주 그냥 윤기가.
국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는 나이에 비해서 주름살이 없죠? 이게 비결입니다. 건강의 비결. 여기서 가르쳐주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틀림없이 피부가 나처럼 이렇게 팽팽해질 겁니다. 자, 이제 자연 공기를 마시러 가야지 또.
아이고, 힘들다. 아휴, 숲속의 공기가 좋긴 좋다.
이 마음의 어떤 그 평정을 좋네.
아, 근데 진짜 대단하다.
자연의 소리가 이렇게 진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고 있어. 명상에 잠길 수 있도록 새소리가 들리네요. 이건가? 오, 가만히 있어. 이것도 전체적으로 또 하려면 또 다 준비해온 거 있으니까. 또 저 팰 때는 또 잘 패야지 또. 어허. 이거는 산에서 나는 건 무조건, 산에 뿌리 박고 있는 거는 무조건 다 저거니까. 아, 요거 잘 생겼네, 그래도. 아이고, 이거는 그냥 뭐 씻고 올 거 없어요, 그냥.
우와. 오.
<laughs>
그저 몸에 좋다는 거 무조건 먹어야 돼.
엄청 쓸 텐데. 엄청 쓸 텐데. 오.
예, 장뇌삼 이거는 뿌리만 먹을 게 아니라 그냥 전체로 이렇게 먹다 보니까 염소가 풀 뜯는 거하고 똑같네. 완전히 꿀떡 넘어갔습니다. <laughs> 자, 또 다음 장소로 가야지. 이럴 때는. 어이구, 여기 두릅이 있네. 가시가 있어가지고 그냥.
와, 진짜 자연인이시다.
맞아. 두릅은 저 위에 저렇게 달리죠. 예.
아, 두릅이 위에 있구나.
그럼.
으차. 야, 이게 좋은 거네, 두릅. 에. 오, 샌드백이 있네. 아, 이거. 그럼 또 한번 때려봐야지, 또. 아하. 이거 뭐, 장갑까지 다 있네. 장내에서 한 뿌리 먹었으니까 힘도 한번 써봐야지.
아이, 아이고, 힘들다. 아유, 아유. 이제 또 씻으러 가야지 또.
얘도 물소리. 계곡에 물이 흐르고 무릉도원이 따로 없는 것 같소.
으쌰. 아하, 여기가 웬만하면 자리가 괜찮네. 아이고, 아하, 기대고. 아, 딱 좋네. 아, 시원하다.
아니, 어디 가셨나 했더니 여기 와 계신 거예요?
아이고, 어서 오시게. 경치 찾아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
아, 버섯 따라가려고 형님 찾으러 온 거잖아.
버섯. 오, 버섯.
예.
좋지. 아니, 버섯 따는 데는 뭐 따로 있는데, 뭐야.
노지에서 재배를 하는 표고버섯이에요.
아, 그러면 지금 그 아까 처음에 나왔던 집이 조춘 씨 집은 아닌 거군요?
아유, 내가 자연인을 찾아왔죠.
아, 그렇구나.
힐링을 받기 위해서 간 거죠.
친한 동생 집을.
오늘 나 대접하기 위해서 오는 거야?
예, 뭐 건강에 좋은 거고, 또 일능이 이송이 삼포고.
이야, 이게. 버섯 중에도 그 세 종류가 제일 으뜸이다 이거지.
예, 순서가 이렇게 있어요.
어이, 그걸로 오늘날 갖다 이제 보식을 시킨다고.
예, 그렇죠.
알았어.
예.
내가 이제 거기에 대한 것을 갖다 철저하게 하겠지. 아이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가마솥에다가 불을 좀 지펴놨거든요. 천천히 오세요. 제가 다른 거 준비 안 하고 오리백숙 준비했으니까 형님이 그 좀 준비 좀, 재료 준비 좀 해주세요.
오리백숙, 와.
그래. 그날 한 마리 내가 다 뜯어버렸잖아. 조수 노릇을 제대로 해야지 또.
예, 예. 예, 다 이제 넣을 거니까. 요게 저기 그 구지뽕 나무 뿌리예요.
아, 구찌뽕.
예.
요 정도 자르면 되나?
요게, 예, 그래요. 그 정도면. 예. 그렇게 해서 또 나가고, 안 끊어도 돼요.
어이,
그냥 하시고. 아까 이거 저기 한 거 생강나무.
생강나무.
예, 이것도 그 정도로 잘라주시고요.
뭐,
요건 엄나무.
그러니까 저는 여러 가지 뭐 약재를 다 넣는 거죠.
다 넣는 거지.
아, 저거 지금 다 넣어요, 백숙 안에?
그러니까 좋은 거는 다 넣는 거야.
예. 요거 내가 이제 손질을 할 거고. 불 좀 보실래요?
어?
불 좀, 예.
그래. 이렇게 넣으면 되지. 요령껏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아, 이거 뭐, 물이 펄펄 끓습니다. 제가 오리를 물에 담궈 놨어요.
응.
아, 미리 찬물에.
시원합니다. 저 물이 차가우니까 냉동이 자동 자연 냉동이야.
예. 더 아주 육질이 뭐 쫄깃쫄깃해졌겠어요.
찹쌀인가?
예, 예. 어우, 꽉 찼네요.
괜히 잘못했고 튀어버리면 그냥.
아, 이제 들어갔네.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것 같아.
그렇지. 아, 저 된장인가?
아, 두릅에 침 삼킨 점은 처음이네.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이건 표고버섯이요?
아.
와.
이 맛이야.
아, 감사합니다.
제대로야.
맛있네요.
뭐, 다 됐어? 아유, 이야, 먹음직스럽네.
예, 예.
때깔 좋다.
와.
아주 잘 끓였어요.
아, 이거 못 사 먹어요. 이거는 어디 가서도 사 먹을 수 없는,
<laughs> 진국입니다, 진국.
국물부터 먼저.
아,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진짜. 와.
국물이 진짜겠어요.
그러니까요. 와, 국물 한 모금만 딱 먹고 보고 싶다.
아, 좋다. 손으로 잡아서 뜯는 것도 괜찮아.
뜨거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형님이 따신 표고버섯.
어우, 아, 정말 맛있게 드십니다.
어우, 그냥 아주 뭐 폭풍 흡입 하시는데요?
와, 진짜 맛있게 드신다. 와.
천천히 잡수세요, 형님.
맛있으니까 빨리빨리 먹게 돼.
잡수면 하세요?
잡술만 하냐고 묻지도 말어. 나 지금 먹기 바쁘니까 지금.
대길이에요?
아, 좋다. 동생은 산에 들어온 지가 얼마나 됐어?
한 10년 됐어요.
10년.
예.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그랬는데.
예, 많이, 매일매일 변해요.
<laughs> 매일매일 변해요.
예, 예.
여기 들어오긴 동기는 또 어떤 이유고?
항상 그 인생이 연속이잖아요. 끊임없잖아요. 그거를 이제 어느 한 계기의 순간하고 좀 단절되고 싶어서 그래서 들어와서 혼자만의 시간을 지금 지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외로움 이런 거보다 무서움이 더 힘들었어요. 혼자라는 무서움.
뭐 아까 보니까 또 강아지도 몇 마리 있더만.
예, 예. 총 5마리 키우고 있고 개들의 동서남북으로 다 지켜주고요.
오늘 진짜 정말 맛있게 먹었네. 머리 털도 없지만 머리 털라고 처음 먹어봤네.
그럼 지금 저 형님은 건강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보충하는 게 있어.
아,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 나 나이 먹다 보니까 고지혈증이 있고 혈압도 있고 그러잖아.
예.
그럼 거기에 대해서 또 예방 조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건강에 대해서 철저하게 해. 뭐 이걸 진짜 그 동생도 이거 하나 한번 먹어보고, 자, 그냥 이렇게
예, 예, 뭐. 예. 예.
저 몸에 좋은 거는 지금
받고,
제가 시키면 돼요?
오리백숙도 나눠 먹었으니까 몸에 좋은 거 나눠 먹어야죠, 이것도.
그냥 물론 그냥 삼키고 이제
예.
예.
보답을 하시네요, 후배에게.
진짜 나이 먹어가면서 고지혈증하고 이거 혈압은 누구나 다 오는 현상인데 더 그걸 미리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 그걸 철저하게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이 나이에 좀 팔팔하게 돌아다니는 거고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예.
더 건강해야지.
예, 건강 잘 챙기고, 그래도 형님 또 오랫동안 뵙고 하죠.
아, 물론이지.
예.
아, 잘 먹었다.
일찍 오세요.
아, 낮잠 주무시나 보다.
이야, 정말 달콤한 오수.
아,
라고 딱 그러더니 동생이 또 가져와요.
이야.
예.
오리백숙 먹고 낮잠 자고 싶다, 진짜. 와.
완벽하네.
뭐 하세요? 좀 쉬시는 거예요?
응, 아, 이거 아주 신선도로 보니까 아주 그냥 잠이 올라고 그러네.
쉬시는 동안에 얼굴 마사지를 좀 해드릴까?
응. 재료는,
재료는 꿀하고 구치뽕 가루하고 황토하고.
황토.
예.
그렇게 해서
완전 황토 패고는 거네.
오늘 하루 완전히 뭐냐 풀 서비스네요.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 하세요.
화분이 뭐야?
화분이 이제 새끼벌을 키우는 데 이제 쓰이는 영양소 같은 거거든요.
아, 영양제 같은 거.
예, 뭐 걔들 먹이에요.
그렇지. 아,
이게 생화분이라 그래서 냉동실에 보관하다가 지금 드리는 거예요.
오늘 내가 최고 호강하고 가는.
아, 예, 그래서 호강하세요. 얼굴에 발라요.
근데 좀 아깝네요. 왜 얼굴만 해죠? 머리까지 저는 바를 줄 알았는데 <laughs> 얼굴만 하셔서 좀 아까운 것 같습니다.
제니야, 할아버지 자전거 좀 불러드려라, 네가.
오. 노래하네. 오. <laughs> 하모니카 연주에 맞춰서.
와.
아, 박수 쳐줄게. 아유, 우리 제님이 잘 됐어.